누가 누가 더 무거운지 무게 재보자. 나 먼저 올라가 봐야지. 으아, 떨어지네. 나 이렇게 다리 끼면 되지영. 이렇게 돼 있지? 옷걸이 나랑 시합해. 시합. 우와, 내가 더 무거워. 에이. 안녕하세요. 이승화의 만들기 쇼입니다. 오늘 만들어 볼 것은 바로 아까 보셨던 것처럼 무게를 잴 때 사용하는 양팔 저울이라고 하는데요. 여기 이 철사 옷걸이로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잘 안 보이시죠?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세히. 여기 밑에 무게 재는 곳은 이렇게 생겼고, 그 다음에 위에 거는 이렇게 간단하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간단한 모양인 만큼 만들기도 쉽겠죠? 그럼 지금 가르쳐드리죠. Let's go! 먼저 양팔 저울을 만들려면 옷걸이 두 개가 필요한데요. 일반 옷걸이는 안 돼요. 왜냐하면 이거는 구부려야 되기 때문이죠. 잘 구부려지는 철사 옷걸이로 만들어주세요. 자, 먼저 이 옷걸이를 약간 구부림, 옆을 이렇게 해서, 잠시만요. 여기를 옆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꼬아줍니다. 옆에를. 자, 반대쪽도 그럼 여기를 잡고 딱 이렇게 구부려 주세요. 자, 여기를 구부렸죠, 두 개 다. 자, 그럼 밑에 재는 것은 완성되었습니다. 자, 이제 위에 거 이걸 만들어 볼 건데요. 아주 간단해요. 이 쇠 옷걸이를 이렇게 누르세요. 이렇게 누르고 여기를 위로 올려주세요. 자, 이렇게 좀 많이 올렸죠? 여기를 이렇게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아까 만든 거를 만든 거를 여기 있죠? 위에 거 있죠? 위에 거를 손으로 비틀어서 위에 거를 손으로 비틀어 주세요. 이렇게 말이죠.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를 여기 아까 만든 거 여기다 걸어주세요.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여기다 걸어주세요. 그럼 양팔저울이 완성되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집에서 인형 같은 거를 매달아서 무게를 재보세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안녕!